다음 날 아침 나는 광부들의 고된 삶이 녹아 있는 타와이젠으로 향했다. 그날 아침 나는 광부들의 니된 삶이 아 있는 니다 그만해. 반인. 바고스데아 택시 택시. 택시 응? 택시 택시 이게 택시란다. 그러니까 속가 나리크 랑 r a n g 고젝 고젝 위 atas. siap 무 a k a i semua. 예. 관광객이 늘면서 광고들이 부업으로 하는 거란다. 두 왕원. 4명. 4명. 5. 5. Kalau seberat seperti sampean itu bisa 4 atau 5 orang yang narik ke atas. Ya. Otchapi, 나도 안 타려고 했었다. 이삼. Ya. 그때 유황을 들고 내려오는 광부가 보인다. 나마빠게. 하나 나이코 atas. 이시냐 브라빠케로. Ini 70 dari gunung di kawah itu kawahnya. 두 시간 동안 이 무거운 유황을 들고 내려왔다니 대단해 보인다. 나도 서둘러 올라갔다. 좁고 가파른 길을 지나니 안개가 시야를 가린다. 그리고 해발 2,350m 정상에 오르자 푸른 빛의 화구호가 있는 카와이젠의 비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정상에 도착했을 땐 이미 많은 광부들이 일을 마친 듯했다. 마타마타마다 네. 양 12, 자 1. 아다얀 창아기방에 아직 에 유황 광산이 있는 호수까지는 약 200m. 마치 지옥으로 가는 길처럼 느껴진다. 그때 유황 바구니를 짊어지고 올라오는 광부가 인사를 건넨다. <laughs> 그는 잠시 쉬어갈 모양인지 바구니를 내려놓는데 그것도 쉽지 않아 보인다. 그리고 옷을 벗더니 어깨를 보여준다. 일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진짜 브라빠따운 s e p 피쿨 바랑 블레랑. 아, 5 5년. b a g a i m 피바레랑아아 아, 레랑레랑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나도 한번 들어보려고 했지만 바구니는 꿈쩍도 하지 않는다. 아. 어, <laughs> 안 들리는데요? 70kg에서 많게는 100kg의 유황 덩어리를 들고 가파른 길을 오르는 광부들. 그들의 뒷모습에서 고된 삶의 무게가 느껴진다. 하마마 드디어 세계에서 유일하게 순도 99%의 유황이 생산되는 광산에 도착한다. 와, 그때 바람이 내 쪽으로 불어온다. 와 연기 쪽으로 온다. <laughs> 숨쉬기 힘들 정도로 독한 유황가스. 결국 광부도 참지 못하고 방독면을 쓴다. 관광객들이 왜 바람이 적게 부는 밤에 이곳에 오는지 알것 같다. 이곳은 쇠고기와 쇠고기. 유황 가스가 지나간 흔적이 광부의 얼굴에 그대로 남아있다. 아름다웠던 첫 만남 뒤에 감춰진 하와이젠 유황 광산의 무서움이 느껴졌다. 화산 활동으로 쉴새 없이 쏟아져 나오는 유황 가스가 미리 설치해 둔 파이프를 따라 내려오면서 액체가 되고 그 붉은 액체가 굳어 유황 덩어리가 된다. 그렇게 만들어진 유황을 팔아 광부들은 생계를 이어간다. Iskari Iskarin agak lebih lebih daripada gua, nyaman juga. Enggak usah mencuarin. Oh, belerang ini khasiatnya bisa untuk pemutih gula, obat-obatan, kosmetik, korek api itu Untuk pupuk juga. Ya. nyaman 다시 유황 덩어리를 들고 저위 까마득한 곳으로 되돌아가야 하는 광부들. 그들은 지금도 하루 두번그 길을 힘겹게 걷고 있다.